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SRT 고형물 체류 시간과 관련해서 어, 문제를 풀면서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식인에 올라온 질문인데요. 이제 고형물 체류 시간 에스알티를 이제 구하는 문제이고요. 어, 유량이 삼천, 그 다음에 BOD SS 농도가 오백과 삼백이 되겠습니다. 에스알티는 어떻게 되겠는가? 자, 여기 조건에 보시면 이제 F/M비가 이제 주어졌고요. 포기 시간이 여덟 시간. 최종 침전지 슬러지 농도가 만 밀리그램 per 리터죠. 그다음에 폐기된 슬러지 유량이 이 퍼센트, 그러니까 삼천의 이 퍼센트, 육십이 되겠죠. 그리고 비오디와 에스에스는 각각 구십 퍼센트 제거된다. 자, 이런 경우에 적용할 수 있는 에스알티식이 여기 이렇게, 예, 나와 있습니다. 자, 하나씩 먼저 한번 보시면, 예, 포기조의 엠엘에스에스 농도, 예, 단위는 이제 밀리그램 per 리터, 어, 이렇게 들어가는데, 어, 여기 문제 조건에 보시면 나와 있진 않죠. 이제 구에서 에스알티를 다시 한번, 예, 산정을 해야 되고, 포기조의 부피, 예, 마찬가지로 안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이, 여기서는 이제 체류 시간과, 예, 유량을 가지고 계산하면 되겠죠. 잉여 슬러지의 유량, 예, 여기는, 예, 여기 보시면 이 퍼센트라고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삼천의 이 퍼센트가 아, 잉여 슬러지 유량이 될 거고, 단위는 세제곱미터 per day. 다음 잉여 슬러지 농도 여기 보시면은, 에, 만 밀리그램 per 리터라고 이제 주어져 있어요. 이게 간혹 가다가 이제 퍼센트로 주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에, 일 퍼센트가 십의 사승 밀리그램 per 리터가 되겠죠. 자, 잉여 슬러지 농도까지 했고요. 이제 여기가 이제 유출수의 유량이에요. 근데 대부분의 문제에서 보시면 이게 문제에 딱 얼마다 이렇게 주어지기보다는 유입되는 유량에서 폐기되는 유량을 뺀 값이 결국은 유출되는 유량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가 이제 유입되는 유량이고요. in이라고 하고 여기 유출되는 유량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뭐가 있냐면 반송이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요 유량과 이 유량이 합쳐진 게 여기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여기에서 잉여되는 유량을 뺀 이 값만큼이, 예, 밖으로 흘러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에스에스아웃, 유출된 에스에스 농도, 어, 되어 있는데 제거율이 구십 퍼센트니까 유출되는 거는 여기서는 이제 십 퍼센트만, 예, 밖으로 나가게 되겠죠. 이 개념을 가지고 문제를 하나씩 하나씩, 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포기조의 부피, 예, 요게 이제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유량과, 예, 체류 시간 여덟 시간이죠. 얘네 둘을 곱하면, 예, 천이라는 숫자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유량은 에이치알티분의 부피가 되고, 이 관계에 의해서 부피는 유량 곱하기 에이치알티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엠엘에스에스를 이제 산정을 해야 되는데, 여기 에프엠비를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에프엠비는 유량과 BOD, 유입되는 BOD, 엑스, 브이 이렇게 되는데, 어, 영 점 이오 일단 적고, 삼천은 이제 여기 지금, 음, 주어져 있죠. 아니, 오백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유입되는 BOD 농도가 오백 되어 있습니다. 방금 계산한 부피가 여기 이렇게 천이고요. 요걸 계산하면 육천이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는 제가 이제 좀 풀이를 좀 자세하게 하려고 이렇게 예, 나눠서 했는데, 사실은 이 포기조 부피를 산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요만큼을 그대로 어디다 집어넣으면 돼요. 예, 여기다가 그냥 집어넣으면 됩니다. 단위는 이제 세제곱미터 밀리그램 per 리터가 이제 되겠죠. 그래서 얘랑 얘랑 요게 관계가 있으니까 육, 여기에 육백만, 예, 요 숫자가 그냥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굳이 포기조의 부피를 이 문제에서는 산정할 필요는 없고, 요 에프엠비와 엠엘에스에스의 관계, 예, 요 관계에 의해서 사실은 부피까지가, 예, 보정이 된 겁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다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이제 에스알티를 산정을 하시면 되는데, 얘네들은 이제 방금 일 번, 이 번에서 이렇게 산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큐더블유, 아, 여기 보시면 평균 지금 배출량, 평균 배수 배출량이, 폐수 배출량이 삼천인데 이 퍼센트가 잉여되는 양이래요. 그래서 삼천 곱하기 영 점 영이, 이를 곱하는 게 아니라 백분의 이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잉여 슬러지의 농도가 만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예, 요거 계산한 게 얼마냐면 육십입니다. 예, 그래서 삼천에서 육십을 뺀 게 유출되는 유량이 되겠죠. 그 다음에 아, 유출되는 에스에스 농도도 구십 퍼센트가 제거되니까 십 퍼센트만 유출될 겁니다. 그래서 에스에스니까 삼백에 십 퍼센트 영 점 일 이렇게 해서 계산하시면 팔 점 칠일팔 데이가 됩니다. 이게 바로 에스알티가 되겠고요. 에스알티를 계산하는 크게 보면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방금처럼 이런 형태의 이런 조건들이 나온 경우에는 아, 이 식에다가 아, 집어넣으시면 되고, 케이디나 내생호흡계수, 그 다음에 수율 Y가 있는 경우에는 아, 이 식에다가 대입을 해야 됩니다. 예, 이제 좀 길게 가는데, 예, 에스알티분의 일은 엑스브이분의 와이큐 비오디아이 마이너스 비오디 아웃, 그 다음에 전체 빼기 케이디 이렇게 되는데, 중요한 건 이거는 이제 에스알티를 계산된 게 아니라 에스알티분의 일이 계산되기 때문에 예, 반드시 마이너스 일 승 예, 해주셔야 돼요. 예, 그래야 에스알티가 계산이 되겠습니다.